발롱돈 금카입니다. 이게 뭐 스탯 슈퍼 중거리 좋은 호나우두인데요. 커브 백사십구고 스탯 설명 이제 안 해요. 너무 좋아서 그냥 써보고 약간 다른 호나우두랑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거 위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리블 재밌다? 네?
엄티 밑줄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시오기읍.
안 밀려요. 키컨 하지 않았어? 무슨 일이냐? 했잖아. 빵. 야, 죽죽하지 않고 형님. 어? 와, 저기서 무게중심이 안 흔들려, 따닥이. 와, 방금 드리블 봤죠? 순식간에 다다닥 되는 거. 뭐 여지 없지. 와, 퍼터 진짜 맛깔지다, 형님. 네? 이럴 때 있잖아, 이럴 때. 좀 일반적인 애들은 그냥 때려야지라는 생각을 안 하잖아요. 각이 좀 좁아서. 근데 호돈이니까 믿고 차는데 들어간다.
쓰려고 한 게 아니에요. 원래 정석은 한 번 더 걷는 다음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되나 본 거거든요. 와, 키컨 했는데 상대 키컨 했는데도 저렇게 골대 맞는 거면 말 다 했어. 움직임 봐라. 와. 자, 호나우두 발롱돈 써봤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게 뭐 아이콘 호나우두 금카나 뭐 유티돈이나 메달돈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비교해서 어떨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, 제가 돈이 있다면 무조건 쓸 것 같아요. 예. 어떤 정확도나 섬세함, 그리고 밸런스 안 무너짐의 정도가 훨씬 깔끔해요. 발롱돈이. 슛을 찰 때 자신감도 당연히 이 비싼 선수라서 더 자신감이 생기고, 어, 확실히 업그레이드는 맞는 것 같네요. 이거는 움직임도 아예 안 내려와요. 그냥 공격을 위한 선수인 것 같고, 돈만 있으면 사고 싶은 선수 정도로 정리하고 싶네요. 어, 사기가 맞고요. 제 인테리어도 영입하고 싶은데 복권이나 당첨됐으면 좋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선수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